여기 반딧불이 천천히 악어 엄청 많아. 진짜.
악어.
악어 있어요. 아, 괜찮아. 악어 안 먹을 사람. 반딧불이 투어 모기 투어 같이. 모기 먹을 사람. <laughs>
어디? 오, 저 사이?
오케이, snorkeling time.
아, 너무 잘 타.
진짜 알록달록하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찍었어? 와, 이거 뭐야? 와우, 뜨거워. 수영장 좋네.
응. 나 근데 못해. <laughs> 나 수영 못해. 아, 내가 이 정도 수영을 못할지 몰랐어.
<laughs> 일단 오후에는 그저께 만났던 대수씨와 함께 반딧불 투어를 가기로 했습니다. 한국말도 좀 되시고 가격도 괜찮고 사진도 잘 찍고.
엄청 잘 찍지.
대수랑 일단 3시 반에 만나기로 했고, 그 전에 중앙시장인가 우리 가는 데가? 거기 가서 잠깐 뭐 살 것도 좀 사고 다시 호텔로 올 계획입니다. 날은 역시나 덥고 맑고 그러네요.
여기가 이제 시장.
와, 맛있어 보인다. 한입 먹어봐.
600원.
600원이면 그 동네에 있는 그 아이스크림 할인 가게보다 비싼 건데. <laughs>
이걸 껍질 먹어?
아, 껍질 안 먹은 거야?
코타키나발루 망고.
이거는 애플 망고.
Thank you.
1kg는 18링깃.
1kg?
3개 4개.
그래, 하자.
1kg?
응.
1kg가 3개밖에 안 되는구나.
예. 이런 가방 50, 60 해, 에코백. <gasps> 이런 건 엄청 비싸. 고급 가방인가 봐. 와, 덥다.
좋죠.
아, 여기구만. 안에 가서 먹자.
가세요?
와, 수염 봐라.
얘네 뭐 페트병에 들어가 있어. 여기 안에서 키운 건가?
그런가 봐.
약간 무슨 영화에서 뭐 복제인간 만드는 것 같아.
어. 맛있을까? <laughs> 예.
Yes. Hey, this one. Yeah. 나 바삭하다. 와. 와.
맛있어?
맛있지? 이것도 그냥 씹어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껍질 진짜 두껍다.
음.
와. 거의 뭐 갑옷이야, 갑옷. 아, 맛있게 잘 먹었어. 여기 웰컴 씨푸드 엄청 크다. 거의 뭐 건물 한 층 다 쓰네. 오, 얘 뭐야?
와.
우와. 가까이 가봐. 무섭지? <laughs>
와, 얘 봐, 이상하게 생겼어.
좀 못생겼네. 부정교합인데? 교정 좀 해야겠는데?
점박이, 점박이. 얘는 눈 옆에.
아이라인 장난 아니네.
모기 스프레이 있어요?
네, 있어요.
응, 좋아. 여기 반딧불이 천천히 악어 엄청 많아. 진짜
악어
악어?
악어 있어요.
사람한테 와요?
아, 괜찮아. 악어 안 먹어 사람. 반딧불이 또 모기 또 같이. 모기 먹어 사람. <laughs>
우리는 반딧불이 보러 어디로 가?
가왕.
가와?
예, 가왕. 사장님 두리안 먹어.
두리안?
예.
두리안 안 먹었는데?
네.
망고만 먹었지.
어.
망고 안 돼. 여기 맛집 다랍.
다랍?
이름 다랍. 다랍 맛있어.
다랍이 뭐지?
알아?
예, 다랍 맛있어. English 이름 jackfruit. 잠깐만요. 여기 있어. 잠깐만요. 괜찮아. 좋아.
와.
이거 좋아.
아, 악어 많게 생겼다.
어.
이거 언니 오픈.
손으로?
네.
어!
네, 괜찮아. 이렇게 오픈.
오,
밥 먹어.
오! 이거 봐!
오, 오.
오!
밥 먹어.
그냥 손으로 그냥 하는겨?
이거 뭐야?
이거 먹는 거야, 이거?
네.
오,
여기 맛집.
맛있네.
네.
괜찮네.
이거 봐!
이것 이름 다랍.
이거 고슴도치 같아.
무슨 마늘 같다, 마늘.
그지? 마늘. 나 이거 신기해.
응.
우리 다 먹어?
아, 안 먹어, 안 먹어.
와, 여기 나무 봐. 뿌리가 나온 것 같아. 그지?
와, 이 완전 진짜 다르다, 우리나라랑.
그지? 근데 땅과 땅도 없는데 얘네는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아. <laughs> 김치. 이 소세지도 있네. 저 야채는 안 줘도 돼.
이제.
그 메뉴 구성이 너무 좋은데? 거의 우리나라 한식 뷔페 집 그 느낌이네.
응.
말식 뷔페.
여기로 올라오는 거 아니겠지?
절대 못 올라오지. 내가 그럼 눈을 찔러가지고 겁먹게.
<laughs>
찌를 데가 거기밖에 없으니까. 와, 이거 무슨 뭐 월남전 그 참전한 그 군인들 같아. 나무 공중에 떠 있는 거 맞아? 뿌리인가?
아니지. 물이 아니야.
아, 밑에는 젖어 있네.
어.
와, 넓다. 어, 저기 있다.
어, 많다! 몽키! 아, 쟤 귀여워! 아, 쟤 너무 잘 타.
<laughs> 지금 뭐야? 아니, 사람 등판밖에 안 나와. <laughs> 어디 어디? 오, 저 사이 사이?
오케이, snorkeling time.
나
빨리 가자.
저기가 그나마 잘 보이는 데구만.
그치?
와, 이 광활한 거 봐. 와, 진짜 여기는 악어 보이던 그 강하고 바다하고 만나는 곳이네요.
근데 구름이 저기만 뭔가 확 쏟아질 것처럼.
지금 비가 오고 있어. 저기는 오고 있는 거야.
아, 그래?
어.
와, 와.
바이바이.
어, 예쁘다.
와, 날씨 맑으면 진짜 예쁘겠구나.
진짜 알록달록하네. 날아다녀.
어.
와.
Ya, Pak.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찍었어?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불빛이 비치는 건데 뭐야? 대수, 탄중아루에 paddle boat 그거 좋아?
응. 응. 좋아. 내일 paddle boat 오늘 booking, 지금 booking. But 몰라 full or not full. Paddle boat 이렇게.
응? 오, 이거 대수가 찍은 거야?
네. 잠깐만요. 사장님 call. 지금 angkat telepon, Pak. Iyalah. Hotel pick up, paddle boat, paddle boat finish, send you back to hotel.
응? 응. 응.
But 1인당 150 ringgit. 지금 사람 많아요. When you booking? 3 or 4?
내일 콜, 내일 내가 카톡 메시지.
내일? 안 돼.
안 돼, 안 돼?
I mean, 지금 사람 많아요.
안 돼? 오늘 해야 돼, 오늘? 어.
시즌.
아니, 내일 내가 연락을.
연락.
내일, 어, you want 4?
내일 부킹. 어.
4 or 3?
어.
3? 아, berapa lama tuh sayang? See you, see you August. Yes.
어.
3 August.
어.
Ini lah Tanjung Aru pick up.
탄중아루 픽업 4시. 오케이.
Bye bye.
네.
Bueno.
그대와 함께했던 모든 일, 그대와 함께 걸을 모든 길, 우리의 사랑이 우릴 비춰주기에 그대와 영원히 함께 할 수 있죠.